지지율이 오늘 지지율 조사 아무리 봐도 여러분 이런 지지율 조사에서는 단일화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떤 경우를 봐도 강용석 대표는 5% 이하 안 내려가요. 5에서 10%까지 현재 내려가도 밑에 저지선이 5%예요. 이제 강용석의 저지선이 제가 틀렸죠. 틀린 게 아니라 제가 사실 저도 이상한 길게 가면 좋을 게 없다 그래서 김은혜로 쏠려야 되는데 했는데 이미 그건 틀렸어. 김은혜 쪽에서도 그 쏠려가기에 잘못된 전략을 써서 미안한 마음이나 그런 거를 보였어야 되는데, 예? 김은혜의 잘못된 전략이 강용석 지지자들이 같이 뿔이 나게 만들어서 이거는 상황이 안 돼. 김은혜, 김동연 지금 42.4, 41.8, 5.1 이런데 여러분 항상 실제로 이렇게 지지율 조사보다 저쪽 애들이 이게 더 나오는 건 알죠? 결집을 더 하거든요, 쟤들이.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이건 단일화 해. 이거는 뭐 누가 잘났고 누가 못났고가 아니라 단일화 안 하면 다 단일화 안 하고 지면 욕 다 개처먹는 거야. 여러분이 뭔 잘못이야. 뭐 김은혜를 지지하는 게 잘못이고 강용석을 지지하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 다 각자 지지할 사람 지지하는 거고. 단일화를 못하는 정치 지도자들이 문제지. 응? 지들이 잘못하는 걸 우리가 뭘 잘못했어? 그렇습니다. 다 문제야, 다. 아무튼 나는 모두가 다 화이팅이지만 모두를 다 욕할 거야. <laughs> 무슨 얘기냐면 김동연하고 이겨야 되는 건 다들 열심히 해서 선거를 지지를 올려서 이기라는 화이팅은 하고 싶지만, 얘기하고 싶지만 단일화와 관련돼서는 아무튼 다 등신들이야. <laughs> 거기다가 강용석 보고 강용석 존재를 뭉갠 김은혜나 거기다가 이준석한테 전화해가지고 복당만 시켜주면 이렇게 그 전화 통화를 그렇게 해서 그걸 이준석이 통화를 공개해버린, 그래서 개망신을 당한 강용석 대표나 그거를 또 그런 식으로 풀어가서 이 상태에서 그냥 다 갈 대로 가자 하고 간 이준석이나 다 똑같지는 않고 그 잘못된 정도는 똑같다고 얘기는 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다 각자 마음에 두고 있는 상태로 그렇게 얘기하세요. 난 그거까지 말릴 생각은 없는데 아무튼 상황 자체가 다 개판이야. 개판이야, 개판.
그리고 더 솔직히 얘기하면 강용석 변호사가 말한 또 그 단일화 조건, 응? 단일화 경선 해달라. 그리고 단일화 경선하는데 그 경선 방식이나 기타 등등도 다 국민의힘이 하고 싶은 방식으로 다 일임한다. 이것까지도 그렇게까지도 강용석 변호사가 던졌는데 그것까지도 안 받아주면 그건 솔직히 좀 문제야. 근데 뭐 시간 지나가고 지금 끝까지 계속 시간이 지나가면서 지지율 추이를 끝까지 더 보겠다는 건데, 저는 이거는 강용석 변호사가 사실상 양보할 수 있는 건 경선 룰과 기타 등 TV 토론 3번만 요구한 거 아니에요. TV 토론, 맞다이 토론 3번과 3번만 해주면 나머지는 다 알아서 하라고 얘기를 한 거니까 그걸 지킨다고 하면 그냥 김은혜도 그냥 빨리 쇼부를 봐라. 그냥 제 입장은 그래요. 김은혜 쪽에서 지금 이 지지율이 강용석 변호사 지지율이 딱 굳은 자야. 굳은 자기 때문에 그 지지율이 필요하면 빨리 쇼부를 보고 그 이후에 움직이면 또 그거에 따라서 대처를 해야 되니까 빨리 단일화를 해라. 이건 김은혜의 결단이 달린 문제다. 이건 이준석에게 결단도 아니고 누구의 결단도 아니고 김은혜가 결정하면 바로 고니까 뭐 윤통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야. 김은혜 본인이 나 어떡하지? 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은 김은혜 자신 내가 이런 걸 결정을 나 혼자 단독으로 해도 되냐? 후보가 단독으로 하는 겁니다. 후보가 김은혜 후보님. 난 이럴 때 우왕좌왕하는 후보들 보고 있으면 아무튼 지금 이거는 칼자루를 쥐고 있는 사람은 김은혜예요. 이준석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고 이거를 하냐 마냐는 윤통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고 김은혜 본인이 제가 받겠습니다 하면 받는 거야. 그러고 김은혜 의원한테 내가 조언을 해드리자면 이거 받는 모습에서 자기가 자기의 고뇌에 찬 결단으로 이건 받겠습니다 하고 고를 하는 모습을 보여야 다음 단계를 정치인으로 돼. 이거 어렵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경기도지사 돼봐야 또 여기저기서 온갖 은슴이 꼴난다. 은슴이. 무슨 얘기냐. 식물 성남시장 주변에 둘러싸여서 잔소리꾼들한테 하나도 뭐 하나 자기가 결정할 수 없는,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되는 경기도지사 확장판 김은혜가 된다고. 지금 다 그렇게 보이거든. 그러니까는 본인이 결단을 내리는 모습으로 이 상태를 돌파를 해내라. 이거는 결국은 강용석 변호사도 깔 수 있는 펜은 다 깠기 때문에 TV 강용석 변호사가 자기가 원하는 걸 분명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경선 방식은 알아서들 하시고 자기는 TV 토론 3번만 해달라 뭐 하고 또 뭐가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진 사람은 이긴 사람한테 계속 선거운동 해준다 뭐 이런 게 있었나요?
강용석 협상에 뭐가 없어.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상대가 클리어하게 얘기해주면 오케이 콜 레이스 하면 돼. 뭘 그렇게 고민을 하고 앉아있어. 저는 그렇게 봐요. 실제 지지율은 유튜브 세계하고 다르죠. 실제 유튜브 다른데 5%, 10% 강용석의 지지율이 이렇게 41대 8, 5 이게 현실 유튜브 현실 지지율인데 이 현실 지지율이 무시할 수 있는 지지율이 아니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요 그래요. 김은혜가 강용석을 꺾는 모습을 보이라고. 그러면서 우파의 리더십이 구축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강용석 변호사도 승복하는 모습 속에서 강용석도 외연 확장을 이루는 거고, 이거는 김은혜가 강용석을 이긴다고 강용석이 잃는 게 있는 게 아닌 싸움이거든요. 무소속 후보가 이제 거대 정당 후보한테 지는 게 뭐가 쪽팔려. 그렇게 강용석을 무시할 대상이면 꺾으라고 힘으로. 뭘, 씨. 그러니까 강용석을 끌어오면 중도층이 빠져나갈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 많은데 맞습니다. 그럴 수 있는 개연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단일화하고 그 중도층은, 그러니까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좋을 게 없는 거예요. 일단 강용석 단일화하고 강용석이란 변수를 없애고 난 다음에 중도층은 김은혜가 그걸 끌어오고 말고도 강용석 탓할 게 아니라 본인의 능력이지. 지금 김은혜 후보의 캠페인이나 기타 등의 중도층을 뭘 끌어당기고 있어요. 뭐가 매력적이어서. 이거는 결론이 났어. 결단만 내리면 돼.